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해군의 전략적 자산으로 자리 잡은 마라도함 엘피에이치 육일일이는 한국 조선 기술과 해군 운용 개념이 결합된 대표적인 항공모함급 강습상륙함이다. 이 함정은 독도급의 두 번째 함정으로 설계되었지만 독도함의 경험과 최신 기술을 반영하여 훨씬 더 발전된 능력을 갖추고 있다. 마라도함은 단순히 병력과 장비를 수송하는 수송함이 아니라 현대전에서 항공작전과 상륙작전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전력 플랫폼으로 평가된다. 마라도함의 배수량은 약 만 사천오백 톤에서 만재 십만 구천 톤을 넘나드는 대형급이며 길이는 이백 미터가 넘는다. 이는 단순한 수송선이 아닌 사실상 소형 항공모함으로 불릴 만한 규모다. 특히 상부에는 헬리콥터와 수직이착륙 항공기를 운용할 수 있는 대형 비행갑판이 설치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한국 해군은 상륙작전뿐만 아니라 대잠수함 작전, 해상초계, 구조 임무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현재 마라도함은 최신형 수직이착륙 무인기와 헬기 전력, 그리고 미 해군과의 협력 운용 경험을 기반으로 한 통합 전술 체계를 도입하면서 진정한 의미의 다목적 함정으로 자리 잡았다. 마라도함은 함정 설계에서부터 항공작전 최적화를 염두에 두었다. 비행갑판은 대형 수송헬기, 상륙용 기동헬기, 해상작전을 위한 대잠헬기 등을 동시에 운용할 수 있도록 강화되어 있으며 열방출 코팅과 착륙 보조 시스템이 개선되었다. 특히 에프 삼십오 비와 같은 수직이착륙 전투기 운용 가능성에 대한 기술적 검증이 일부 진행되면서 한국 해군은 향후 필요시 단기간의 경항모급 전력으로의 전환도 가능하다는 점을 확보했다. 이는 주변국의 항모 전력과 균형을 이루는 전략적 의미를 지닌다. 내부 구조 또한 대규모 병력 수송과 장비 적재에 최적화되어 있다. 마라도함은 약 칠백 명의 상륙 병력과 수십 대의 장갑차, 상륙 돌격 장갑차, 전차를 탑재할 수 있으며 함내 도크를 통해 상륙정과 기동정이 자유롭게 운용된다. 이 도크 시스템은 해상에서 곧바로 상륙 전력을 투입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기동성과 작전 지속성이 크게 강화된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한국 해병대는 마라도함을 중심으로 한 신속대응 상륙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완비하게 되었고, 이는 한반도 주변 해역에서의 전략적 억지력으로 작용한다. 또한 마라도함은 최신 지휘통제 체계를 탑재하여 해상작전의 지휘본부 역할도 수행할 수 있다. 함정 내에는 전술통제실과 네트워크 기반 작전 지원 체계가 마련되어 있으며, 이는 해군 단독 작전뿐만 아니라 육해 공군 합동작전에도 효과적으로 연계된다. 한국형 전투지휘 체계와 최신 위성통신 장비를 통해 실시간 전장 상황 공유가 가능해졌고, 이는 미래전에서 요구되는 네트워크 중심전 엔씨더블유 수행 능력을 보여준다. 방어 체계 역시 상당히 강화되었다. 마라도함은 근접방어무기 체계, 씨아이더블유에스, 대공 미사일 시스템, 전자전 장비를 탑재하여 적의 항공기와 미사일 공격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에 업그레이드된 한국형 대공방어 체계는 미사일 요격 능력을 크게 강화하였고, 이는 대규모 함대 방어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또한 수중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최신 소나와 대잠 헬기를 함께 운용하며, 이를 통해 마라도함은 단독으로도 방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준완전형 전력으로 발전하였다. 마라도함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는 다목적 인도적 지원 임무 수행 능력이다. 단순히 전투를 위한 함정이 아닌 재난 발생 시 병원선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의무시설과 수술실, 응급실이 구축되어 있다. 실제로 국제구호작전과 대규모 자연재해 대응에서 마라도함은 의료 및 구호 중심 기지로도 활용될 수 있으며, 이는 한국 해군이 군사적 역할을 넘어 국제사회에서 인도적 기여를 수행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한국 해군은 마라도함을 중심으로 한 상륙전단과 더불어 경항모 사업, 차세대 구축함, 잠수함 전력을 통합해 다층 방어와 원외 작전 능력을 강화하고 있다. 마라도함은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서 단순한 수송선 이상의 전략 자산으로 자리 잡으며 한반도 방위뿐 아니라 해외 파병, 해상 통제, 연합작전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특히 미 해군, 일본 해상자위대, 호주 해군 등과의 연합훈련에서 마라도함은 실질적인 항공모함급 플랫폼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한국 해군의 국제적 위상 강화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다. 마라도함은 대한민국이 추구하는 해양강국 전략의 핵심이자 주변국과의 해상 균형을 유지하는 중요한 존재다. 독도함에서 한 단계 더 발전한 함정으로서 더 넓은 비행갑판, 강화된 방어체계, 최신 네트워크 기반 지휘통제 능력을 통해 이십일 세기 전장의 요구를 충족시키고 있다. 이 함정의 존재는 단순히 군사적 억제력을 넘어 한국이 국제사회에서 전략적 파트너로서 기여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준다. 앞으로 마라도함은 더욱 발전된 무인항공체계와 차세대 헬기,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의 함정 운용 시스템과 결합하여 더욱 강력한 전력으로 진화할 것이다. 특히 무인 전투기와 무인 수상정, 잠수정과 연계된 통합 해상 전력의 중심 플랫폼으로 발전하면서 한국 해군의 미래를 이끌 핵심 자산이 될 것이 분명하다. 마라도함은 단순한 함정이 아니라 대한민국 해군의 전략적 의지와 기술력을 상징하는 상징적 존재로 기록될 것이다.